윈도우7 기준 컴퓨터 인터넷 연결 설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은 크게 유선과 무선, 쉽게 말해서 와이파이냐 랜선이냐 이렇게 있는데, 먼저 와이파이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와이파이 모양을 클릭, 많은 리스트들이 있죠. 이거를 SSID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자신에게 맞는 SSID를 클릭, 여기서 자동으로 연결은 재부팅을 했을 때 그때도 자동으로 붙게 하려면 체크를 하시면 되고, 한 번만 붙겠다 하시면 체크를 빼시면 됩니다. 연결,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확인, 연결이 됐죠. 보통 집에서는 공유기를 쓰기 때문에 IP가 자동으로 잡혀서 인터넷이 바로 될 겁니다. 하지만 회사에서는 수동 IP를 보통 쓰죠. IP를 넣는 방법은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 열기, 어댑터 설정 변경, 여기서 무선 네트워크 연결. 지금은 한 개만 보이는데 어떤 경우에는 무선 네트워크 연결이 1번, 2번, 3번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밑에 버추얼 써 있는 것들 다 무시하시고 브로드컴 802.11번 써있는 이쪽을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 속성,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4 속성, 여기서 회사에서 부여받은 IP를 입력을 합니다. 지금은 제 임의대로 작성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IP를 넣으시기 바랍니다. 확인, 닫기, 끝입니다. 다음은 랜선이 꽂혀 있는 상태로 IP를 넣어 보겠습니다. 현재는 랜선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 아이콘에 X 표시가 되어 있죠? 랜선을 꽂겠습니다. 랜선을 꽂았습니다. 동글뱅이가 돌아가죠. 지금 회사 PC이기 때문에 자동 IP가 설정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사라지지 않을 거고, 여기다가 IP를 넣는 방법은 오른쪽 마우스 클릭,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 열기, 어댑터 설정 변경, 로컬 영역 연결. 이게 지금 랜카드가 한 개니까 한 개밖에 안 뜨는데, 랜카드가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로컬 영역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뜰 거예요. 자신에게 맞는 로컬 영역 연결에 대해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속성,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4번 속성, 회사에서 자신에게 부여된 IP를 입력을 합니다. 제 숫자를 그대로 따라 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회사 IP를 넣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아이콘에 노란색 표시가 떴죠? 랜선은 꼽혀 있지만 어떤 문제가 있다는 표시고, 아까 자동 IP가 설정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있다는 표시를 나타내 준 거고, 수동 IP를 입력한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식별 중, 식별이 됐죠? 노란색 표시가 사라졌습니다. 자, 인터넷을 확인해 보면 잘 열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입니다.
난 늘 수리야, 맨날 수리야.